대구는 근대 시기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근대 음식이 탄생했습니다. 구한말에서 일제강점기 시장이 발달하면서 시장 음식 브랜드가 생겼고 한국전쟁기 다양한 지역민들이 정착하면서 납작만두, 소피국, 돼지 암뽕, 소금에 찍어 먹는 순대 등 가난한 시기의 음식들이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는 치킨과 떡볶이 등과 같은 분식, 간식류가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도축장에서 살을 발라내고 뒷고기를 요리해서 먹는 문화가 발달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곱창, 막창, 대창, 닭똥집, 천엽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외에도 대륙적인 기질이 있는 대구 원주민과 경상도 출신 지역민들의 입맛에 맞게 거칠면서도 단순한 방식의 레시피가 많이 발달하였습니다. 또 더운 날씨와 보수적인 도시 성향의 영향을 받아 매운 음식들이 탄생했습니다.
대구의 납작만두는 한국전쟁기 가난한 시절 명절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만두 속에 당면과 부추를 넣어 만들어 먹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대구에서 맨 처음 뭉티기를 선보인 곳은 향촌동 구이집인데요. 처지게살, 참기름, 마늘, 빻은 고춧가루, 조선간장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 탄생한 음식입니다. 뭉티기는 칠십 년대 막곱창 요리가 등장하기 전 육십 년대를 풍미한 안주입니다. 야끼우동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업한 중구 동성로에 위치한 중국 요리 전문점 중화반점이 원조입니다. 원래 국물이 거의 없는 볶음 우동이었지요. 따로 국밥은 대구를 대표하는 음식 중에 하나이지요. 이곳은 대구의 국밥집을 대표하는 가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사십육 년 창업해 지금은 삼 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국에 밥을 말아 팔다가 나이든 어른들이 올 경우 예의에 어긋날까봐 국과 밥을 따로 내놓다가 따로 국밥이 탄생되었습니다. 이곳은 주당들의 마지막 코스인 북성로 우동 돼지불고기 포장마차 거리입니다. 포장마차가 들어오기 전에는 북성로 길에 좌판을 깔고 노동자들이 급하게 먹고 가는 야식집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구은행 북성로 지점 건너편 옆 가게가 포장마차를 세운 최초의 집입니다. 최초 곱창집은 곱창전골이라는 가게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이곳 곱창골목 부지 포장마차 거리는 천구백팔십일 년 신흥산업이 맡았던 시립도축장이 두류공원 수영장 부지에서 증리동 천백삼십육 다시 팔십칠 번지로 옮겨오면서 형성되었습니다.
대구에는 매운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음식을 꼽으라면 단연 매운 떡볶이일 것입니다. 너무 매워 입이 얼얼하지만 다시 찾아오게 만든다는 마약 떡볶이. 대구의 매운맛을 맛보세요. 대구가 치맥의 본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대구에서 파생된 치킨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치킨의 레시피로 다양한 프랜차이즈가 성장하고 있습니다.